안녕하세요. 먹거리 정보입니다. 오늘은 찔레의 효능과 부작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찔레는 사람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꽃인 장미의 원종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보는 장미는 야생 장미인 찔레를 개량한 거라고 합니다. 한방에서는 찔레를 석산호라고 부르고 그 열매를 영실 또는 생미자라고 하여 약으로 쓰인다고 하는데요. 사실 찔레는 한방에서보다 민간 약재로 더 귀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찔레는 꽃, 열매, 뿌리, 새순, 뿌리에 기생하는 버섯 등을 약재로 쓴다고 하는데요. 그럼 우리가 몰랐던 찔레의 효능과 부작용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이른 봄철에 찔레 새순은 좋은 약재가 되는데요. 찔레의 연한 순에 껍질을 까서 먹으면 떫으면서도 들쩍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찔레순은 어린이의 성장 발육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찔레순을 흑설탕이나 꿀과 함께 발효시켜 복용하면 어린이의 성장 발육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변비, 수종, 어혈 등을 없애준다고 하네요. 찔레 열매인 영실은 여자들의 생리통, 생리불순, 변비, 신장염, 방광염, 각기, 수종 등의 치료에 쓰이는 약재인데요. 팔월에서 구월쯤에 반쯤 익은 열매를 따서 그늘에 잘 말려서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대개 물에 넣고 달여서 복용을 하거나 가루를 내어 먹는다고 하는데요. 하루에 십에서 십오 그램을 세 번으로 나누어 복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를 할 수 있다고 하니 적당량을 조금씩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반쯤 익은 열매를 따서 깨끗하게 씻은 후에 독한 술에 담가 육 개월쯤 두었다가 그 술을 조금씩 복용하는 방법도 있으며 찔레 열매를 엿처럼 진하게 달여서 영실고나 영실진액을 만들어 복용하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찔레 뿌리는 산후풍, 산후골절통, 부종, 어혈, 관절염 등에 효과적인데요. 특히 여성의 산후풍, 산후골절통에는 찔레 뿌리로 술을 담가 먹으면 놀랄 만큼 효염이 있다고 합니다. 가을철이나 이른 봄철에 찔레 뿌리를 캐어서 율무쌀로 막걸리를 빚어 자기 전에 약간 취할 만큼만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찔레나무 뿌리에 기생하는 찔레버섯은 어린이 기침, 경기, 간질의 최고의 묘약이며 항암 효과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찔레나무 뿌리에 붙어 땅속에 자라므로 사실 찾기는 어렵다는 단점은 있지만 그만큼 효염이 뛰어납니다. 찔레나무 버섯을 달여서 복용하면 흙냄새가 조금 날 뿐 별 맛은 없다고 하는데요. 이를 복용하면 간질을 고칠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찔레버섯 십에서 십오 그램을 한 시간쯤 달여서 그 물을 하루 세 번 나누어 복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위암, 폐암, 간암 등 갖가지 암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복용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찔레꽃은 오월에서 유월에 꽃이 만발하는데요. 찔레의 꽃잎을 햇볕에 잘 말려 조금씩 달여서 먹으면 더위를 쉽게 이겨낼 수 있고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찔레꽃은 기미와 주근깨에도 좋은 효능이 있는데요. 찔레꽃을 술에 담가서 약 이십 일 정도 숙성시킨 다음 피부에 발라주면 기미, 주근깨를 없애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찔레꽃은 피부 재생력이 뛰어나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찔레는 당뇨병에도 효염이 있는데요. 찔레나무 뿌리를 캐서 그것을 물에 잘 씻어서 그늘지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한 보름 정도 말려주세요. 이렇게 말린 찔레나무를 잘 보관해 두었다가 잘게 잘라 물에 끓여 식수 대용으로 드시면 혈중 당 조절을 도와주어 당뇨병에 좋다고 합니다. 찔레나무는 예로부터 민간에서 탈모와 비듬을 없애주는 데 자주 사용해 왔다고 하는데요. 가지와 줄기를 물에 잘 삶아 머리를 감으면 탈모 방지에 도움이 되며 비듬도 없애준다고 하네요. 찔레나무는 성질이 서늘한 편입니다. 따라서 몸이 따뜻한 분들은 잘 맞지만 몸이 차가운 분들은 많이 드실 경우 설사나 복통 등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찔레의 열매는 약간의 독이 있다고 하는데요. 독을 완전히 없애려면 찔레 열매를 말려서 술에 풀어 시루에 쪄서 말리기를 아홉 번 반복하였다가 가루를 내어 복용한다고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